이거 누구 카드였죠?
제 카드였어.
카드를 쭉 펴볼까요?
와, 뭐야? 와, 뭐야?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름은 정영훈이라고 하고요. 음. 지금 하고 있는 일은 청소년 친구들한테 마술을 가르쳐주고 공연을 하러 다니는 마술사 또는 마술 강사입니다. 어, 네. 좋습니다. 제가 카드를 내리는 동안 원하실 때 스톱이라고 외쳐주시면 그 부분에 있는 카드를 보여드릴 거예요. 자, 이 부분에서 이제 스톱을 외치셨기 때문에 이 부분이 딱 감독님의 선택하신 카드고요. 자, 스톱한 위치에 있는 카드 그대로 외워주시기만 하면 되시고요. 네, 그대로 덮어놓겠습니다. 카드를 제가 섞을 건데 여러 번 나눠서 섞도록 하겠습니다. 바닥에다가 제가 카드를 몇 장 내려놓을 거예요. 그러면 제가 그 카드를 한번 이 안에서 찾아보겠습니다. 그 카드는 이게 맞을까요? 아니에요. 자, 우리나라는 기회를 딱 삼 세판이라고 하죠. 딱 세 번 주는 걸 좋아하는데, 자, 그렇다면 이건 것 같습니다. 요거. 아니에요? 이건 확실해요. 요겁니다. 이것도 아니에요? 마지막 기회를 한 번 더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그 카드 이겁니다. 이것도 아니에요? 그럼 그 카드 혹시 뭐였어요? 십 다이아몬드. 근데 저는 이미 그 카드가 뭔지 알고 찾아냈어요. 어디냐? 제 파-, 패드 위 모양을 보시면 카드의 모양이 이렇게 해서 십이 되어 있을 거고요. 제가 틀렸던 카드들의 합쳐진 모양을 보면 다이아몬드. 뽑으신 카드는 십 다이아몬드입니다. 박수 한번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랑하죠. 잠시 떠난 적이 있었지만 다시 돌아올 정도로 사랑합니다. 존경하는 마술사, 제가 마술을 처음 시작했을 때 그 사람으로 인해서 시작을 하게 되고 알게 되었기 때문에 저는 다들 아실 만한 최현우 마술사님이 저한테는 그래도 좀 존경하는 마술사. 네, 최현우 마술사님 반갑습니다. 선생님의 스승님이 하셨던 것처럼 불가능을 가능하게 만든다는 게 마술이라고 배웠는데, 최현우님께서 저와 같이 만나서 대화를 나누는 것도 저는 불가능이라 생각을 하지만 그걸 가능해 하는, 가능하게 만드는 것이 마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시간이 될 때 한번 뵀으면 좋겠습니다.
뵙죠, 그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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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 와, 뭐야? 와, 뭐야?
반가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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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우와! 와, 놀래라.
반가워요.
아, 눈물 나, 눈물, 야, 깜짝이야.
아, 몰랐죠? 제가 오는지.
상상도 못했죠, 이거는. 아, 아유, 아, 심장이 아직도 뛰고 있어가지고 아예 몰랐어요.
아, 뒤에서 듣고 있었어요. 반가워요. 아, 제가 이게 사실은 여기 오기 전에, 아, 진짜 이거 오는 거 모르냐, 이게 조, 조금이라도 눈치챌 것 같은데 라고 하니까, 아, 진짜 오늘 인터뷰를 하러 온다고, 어, 그냥 그렇게만 알고 있다고 얘기를 해서 제가 뒤에서 이렇게 숨죽이면서 본인 하는 마술도 내가 다 보고 있었고 하는 거 다 <laughs> 보고 있어갖고, 아, 감탄했어요.
아이고, 아유, 이런. <laughs>
아, 감탄했어요. 그래서 사실은 오늘 제가 인터뷰예요.
아,
아까 제가 인터뷰를 들어보니까 막 어, 잠깐 떠나 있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예.
아, 네.
근데 왜 떠났는지, 그리고 돌아온 게 된 계기.
떠났었을 때는 이거를 내가 끝까지 쭉 가지고 가는 게 맞나 라는 생각이 너무 많기도 했고, 가족들도 이제 좀 안정적인 직업을 좀 하는 게 좋지 않겠니?
음.
너 나이도 나이가 있으니 좀 안정적인 걸 해봐라 라고 해서 그때 고민도 되던 찰나에 그런 얘기를 같이 듣다 보니, 그래 그럼 잠시 한번 내려놔 보고 이제 가족들이 바라는 월급이 나오는 직업을 한번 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매니저로 일을 좀 했었어요.
음. 연예인들 매니저?
네.
누구?
한이와 임나영이라고 어, 이분들을 매니저로 좀 했었고.
음. 음. 끈을 놓지는 않으려는 시도는 있었네요, 그냥.
그쵸.
아예 관계없는 직업이 아니고.
네, 맞아요.
아, 어떻게 그게 딱 그만두고 다시 돌아왔어요?
음, 제가 도, 돌아온 계기가, 아, 이 매니저 일도 나름 뭐 재미도 있, 있고 월급도 잘 나온다. 근데 뭔가 부족함이 있는 느낌이었다가 이제 우연찮은 기회로 지인 연극 공연을 보러 갔다 왔는데, 저 무대 위에서 제 지인이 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너무 두근거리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때 이제 아예 확신을 하고, 아, 맞아. 월급 받고 이렇게 일하는 것도 참 좋지만 내가 두근거리는 거를 좀 해야 내 스스로 너무 행복하게 생활을 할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너무 크게 들어서 두근거림을 다시 찾으러 가자 라는 생각으로 다시 마술계로 돌아오게 됐어요.
음. 음, 고생이 많았겠다, 진짜. 왜냐면 좋아하는 일을 그만두는 것도 굉장히 힘든 일이고, 그다음에 다른 일을 하다가 좋아하는 일을 다시 시작하겠다고 결심한 것도 진짜 그거는 엄청 어려운 일이라서, 아, 진짜 대단, 대단해, 진짜.
그쵸. 감사합니다.
아, 지금 그때는 그래도 뭐 뭔가 일을 하면 꼬박꼬박 들어오는 뭐 수입이라든가 내가 좀 안정적인, 심리적으로도 안정돼 있고 내가 해야 될 일이 사실 명확하잖아요.
네. 그쵸. 맞아요.
근데 사실 이게 마술이라는 거는 우리가 이제 프리랜서기도 하고 이게 좀 불안정한 게 있- 있는데,
불안정이라는 느낌을 그냥 외면을 하고 좀 지냈던 것 같아요. 뭐 급여가 돈이 좀 적은, 수입이 적으면 적은 대로 살아보지 뭐. 막 한 달에 삼십만 원 벌 때도 있었는데 나 혼자 살면 뭐 중요한 건 아니겠구나.
음,
이렇게 해서 애써 그냥 주변에서도 친구들은 뭐 얼마 번다 얼마 번다 얘기해도 그래도 나는 내가 재밌는 거 해.
좀 그렇게 해서 버텨왔고, 저 아니요, 에이비형입니다.
혈액형 뭐예요? O형이? 에이비형이 좀 극단적이지.
네, 맞아요.
엠비티아이가 뭐예요?
제가 또 이엔에프피로.
아, 나랑 거의 비슷한 이엔에프, 난 이엔에프제이인데 이엔에프 애들이 좀 뒤를 생각 안 하는 것 같아요.
아. <laughs> 맞아요.
어, 맞아, 맞아. 에이, 어떻게 되겠지?
맞아요.
말하면서.
알아서.
그게 장점입니다. 좋아하는 일을, 아, 근데 난 이건 이제 얘기하고 싶은데, 좋아하는 일을 하는 사람들은 어, 뒤에 어떻게 될지 생각하면 안 돼요.
맞아요. 뒤를 보면 안 돼요.
맞아. 뒤가 어떻게 뭐 이게 펼쳐질지 너무 생각을 많이 하면 고민을 하면서 시작을 하니까 이게 시작할 수가 없어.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걱정이 많으니까 이게 제대로 안 돼.
맞아.
시, 시작할 때는 진짜 단순하게 그냥 이게 돈이 얼마 벌겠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그냥 밀어붙이는 게 제일 중요해요, 진짜.
맞아요.
어, 저는 스무 살 때 집에서 이제 반대한다고 뭐 일용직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아르바이트 하면서 정말 한 사, 오 년 동안 밖에서 생활하고 했지만 이게 뭔가 할 수 있던 것도 내가 뭐 와, 거창하게 내가 뭐 국민 마술사가 되겠다, 뭐 모든 사람이 아는 그런 멋진 뭐 그런 마술사가 되겠다라기보다 난 이게 재미, 너무 재밌는데 다른 사람한테도 그냥 알고 보여줘야지 이런 생각을 해서 이걸 시작했던 것 같아요.
음.
현실적인 부분을 너무 생각하고 시작을 하면 오히려 겁이 나서 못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아마 이건 마술사 말고 다른 직업을 원하는 친구들도 그 한 번쯤 생각해봤으면 좋겠어요. 뭐 그럼 내가 답내 마술로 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핸드폰 빌려. 네, 핸드폰을 해서 인터넷 좀 들어갈게요.
네.
예, 구글, 구글 창 보이시죠? 어, 여자친구. 마술을 하면 말이죠, 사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클래스 백일. 근데 나는 왜 결혼을 못했을까요? 자, 어쨌든 간에 검색에 영화라 쳐보세요. 영화. 그래서 이미지 들어가 보시겠어요? 네, 이렇게 하면 이 영화 이미지가 진짜 되게 많이 나오죠. 이렇게 본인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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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원하는데 클릭을 하면 됩니다.
네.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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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됐나요?
네. 네, 됐습니다.
됐어요? 오, 뭐라 써있죠?
조커입니다.
조커 영화를 클릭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다시 말씀드리면 영화 구글에서 클릭을 한 다음에 뭐 이리저리 본인이 지금 어, 떠올렸고, 이게 제 핸드폰 아니고 여자친구 있는 이거 누구 카드였죠?
제 카드였어요.
카드를 쭉 펴볼까요? 두 장이 뒤집어져 있는데 뒤집어진 두 장이 뭔지를 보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조커. 클래스 백일을 결제하시면 아, 많은 걸 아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정말 많은 마술의 비밀이 담겨져 있습니다. 와우. 신기함이 무엇인가는 나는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뭐든지 그냥 다 즉석에서 빌려서 사람들과 함께 하는 거, 이렇게 하는 것이 제일 좋다. 본인이 마술사를 하고 싶다? 좋아요. 나는 아니면 이 방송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내가 좋아하는 일을 찾았다는 것만 해도 지구상의 삼 퍼센트의 인원에 들어가는 엄청난 행운아예요.
아.
좋아하는 일을 한다는 게 각오는 해야죠.
그쵸.
진짜 이십 대 때 정말 영혼 갈듯이 했거든요. 진짜로 나는 서른세 살에 처음으로 휴가라는 걸 처음 가봤어요.
아,
그것도 주변에서 하도 네가 <laughs> 이러면 정신적으로 좀 안 좋을 것 같다라는, 그래서 제가 내가 아직도 기억이 나.
아,
그 사이판에 갔는데 바다가 너무 맑더라고요. 제 에메랄드빛의 그런 바다를 보면서 또 아직도 기억이 나요. 엄청 울었어요. 이 바다가 이렇게 넓고 나는 이렇게 한낱 미물에 불과한데 왜 이렇게 힘들게 살지? 내가 진짜 너무 많이 울었어요. 이 방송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진짜 한 오십이시든 제 나이 또래이시든 간에 사랑하는 일이라고 생각하면 과감하게 투자해도 늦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의 짧은 뭐 감상문, 인터뷰의 항상 마지막이죠.
예상을 벗어난 하루지 않았나. 오늘은 놀람으로 시작해서 배움으로 끝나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저는 오늘 클래스 백일한테 너무 감사해요. 사실 영훈 씨를 만나게 됐고 많은 분들이 삶의 정답은 없지만 더 좋은 방향으로 자신이 사랑하는 일을 할 수 있었으면 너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영혼 갈아서 이십 대 보내시고 뒤늦게 시작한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도 영혼 가셔서 직업으로 선택하셨다면 정말 그 꿈을 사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